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우리 멤버십 가입자분 대국 복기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현재 일 급 랭크 되어 있으시고요. 아, 작년 이월, 삼월에 오로에서 칠 급이었는데 지금은 일 급이시다. 이, 이 바프고님을 만나서 나름대로는 장족의 발전을 했다고 스스로 대견하게 생각하고 있으시다고. 제 채널 참 오랫동안 봐주시는 분이시죠? 역시 바둑이 늘려면 바프고의 실전 해설을 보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고 아주 어, 당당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바로 복기를 진행을 해볼게요. 어, 일단은 가장 최근 대국입니다. 타이젬에서 백을 잡으셨는데 스물여덟 집반을 이기신 대국이에요. <clears throat> 어, 바로 이렇게 바짝 다가와서 저라면 여기서 이제 무조건 뭐 눈 딱 감고 그냥 귀구침 들어갈 것 같습니다. 원체 제가 귀의 실리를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니까. 그리고 이걸 해놓으면 어차피 여기 지킨다고 흑이 이쪽 두 칸 벌릴 일은 거의 없거든요. 왜냐? 넓은 자리가 좌, 좌우, 하변 많으니까 여기 둘 일은 거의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두다가 나중에 이런 데 다가오면은 일단 귀구침이 되어 있으니까 조금 더 안정적이죠. 근데 실전처럼 이렇게 온다. 이거는 뭐 바로, 어, 바로 침투를 하네요. 네, 바로 침투할 가능성이 높아요. 왜냐하면 이런 게 있어요. 여길 온 다음에는 백이 이렇게 굳힐 수도 있거든요. 요렇게 굳히는 게 아니라 한 칸으로 굳힐 수도 있습니다. 자, 무슨 차이가 있느냐? 여기서 한 칸을 굳혀버리면 이제는 여길 진짜 올 수도 있거든요. 반대로 생각해보면 백이 요걸 두고 요렇게 오는 자세가 좋기 때문에 흑이 그 꼴 보기 싫어서 여기로 진짜 올 수도 있습니다. 물론 넓은 데가 있지만. 그래서 이수 같은 경우는 약간 조금 어, 글쎄요. 백 점 만점에 한 칠십 점 그 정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일단 붙이고 한 칸 뛰는 거 아주 좋습니다. 뭐 저라도 이렇게 뒀을 것 같아요. 자, 한 칸을 바로 뛰어서 나왔는데 여기서 어떻게 둘까? 일단 뭐 무난한 거는 한 칸 뛰어나오는 게 가장 무난은 하고, 크, 야, 이거 바로 센터링 날라가네요. 음, 일단은 뭐 좋습니다. 맞고 붙여서, 이건 뭐 유명한 맥점이죠. 요거 하나 치중 가놓고 이거 붙이는 수. 흑이 잘못 받으면 바둑이 끝날 수도 있는 아주 그런 강력한 수입니다. 지금은 흑의 정수가 요렇게 입구 짝하고 차단할 때 뭐 이런 식으로 오는 게 또 적당해 보이네요.
어? 이걸 막아? 지금 어떡하지? 오호, 이거는 뭐 백이 너무 잘 되지 않았을까? 이거 빠져버리죠. 빠져버리면 이거 뭐 따면은, 따면 그냥 이어버리고. 이게 빵 때리면 했지만 여기가 돌파잖아 지금. 여기도 급하고 지금 요쪽도, 요쪽도 어떻게 보면은 급하다고 해야 될까요? 근데 이렇게 뛰고 그냥 같이 이런 식으로 뜀뛰기 하면은 흑이 좀 더 이상하지 않을까 싶어. 제 생각에는. <clears throat> 좀 어려운 싸움이 되겠죠. 근데 그리고는 아, 여길 이으셨어? 잠깐만요. 그리고는 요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막는 것도 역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걸 두면 어떻게 두죠? 근데 만약에 이걸 단수 친다라는 것은 이걸 버리겠다는 얘기인데 이거는 백이 잘 됐겠죠. 아무래도 빵빵 때려내서. 그러면은 여기서 흑이 만약에 그냥 있는 것은 이거는 이렇게 호구 쳐서 요걸 끊으면 이렇게 놓고 요런 식으로 틀어 막는다. 이게 어떨까 싶네요. 기분 나쁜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히면 뭐 그렇게 뭐 엄청 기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따든지 있든지 일단 선택을 또 해야 되고. 이거 놓으면 그냥 한 점 잡아놓죠 뭐. 나름대로 두터움. 여기도 지금 이런 걸 함부로 씌워갈 수 있냐. 여기가 선수니까 또 씌워갈 수도 있긴 하겠다. 뭐 생각보다 어렵네요. 이쪽 끊는 거는. 그럼 그냥 늘어가는 게 지금은 정수처럼 보여집니다. 근데 여길 있는 것은 이거를 흑이 막았을 때 이게 생각보다 별거 없을 거예요. 끊고 잡아야 되는데 요런 게 이제 다 선수니까 흑이 이런 식으로 이제 씌워왔을 때 이 한 점이 살아가기가 좀 빡빡하거든요. 요거 두면은 요게 선수라고 했죠. 그럼 이렇게 날일자를 가버립니다. 그럼 이, 이 돌이 탈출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 어, 여기서의 백의 처리는 조금 아쉬움이 남는 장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까 요거 단수 쳤을 때 그냥 위로 뻗어서 나오는 게 좋았던 것 같아요. 자, 흑도 이렇게 붙여서 두는 것보다는 이렇게 씌워가는 게 지금은 더 낫겠죠. 어차피 탈출을 못하는데 좀 유연하게 모자를 씌우는 것이 이 한 점을 잡았을 때도 훨씬 더 덩치가 크다. 어, 그 이유 때문입니다. 치고 끊어? 이거는 맛이 좀 나빠 보이는데? 그렇죠. 뭐 단순하게 이렇게만 놔도 맛이 좀 나빠요. 여기를 두나?
뭐 일단 호구를 쳐도 되고 그냥 넘어가도 되고, 넘어가는 거? 넘어가는 거 좀 별로입니까? 이게 넘어가면 여길 단수 치고 이걸 밀어갑니다. 그러면 다음에 이제 중앙 단수 치고 이렇게 쉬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백이 뭐 이런 거를 단수를 친다고 치면 여기를 끊었을 때 이게 잡으면은 여길 단수 치고 두 점이 잡히니까 백이 한 개 없거든요. 그럼 이어야 된다는 건데 요걸 뚫어 늘면 요 네 점이 오히려 잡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넘어가기보다는 그냥 중앙 쪽을 호구 쳐서 중앙으로 나가는 것이 조금 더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아, 제가 백이다 그러면 저는 그냥 여기까지만 딱 해놓고 그냥 일단 다른 데를 먼저 둘 것 같아. 다른 데를 먼저 두고 여기는 그냥 찝찝함으로 좀 남겨놓고, 흑이 이걸로 여길 놨으면은 사실 백이 놀 데가 없거든요. 이걸로 이제 씌워갔으면. 근데 붙였기 때문에 이제 젖히는 뒷맛이 생긴 거잖아. 그래서 요거까지만 딱 하고 그냥 큰 자리 일단 둘 것 같습니다. 만약에 흑이 한 번 더 잡으면 뭐 다른 데 또 가면 되니까. 아니면 딱 여기서 이거 젖히고 끊었을 때 뭐 손을 빼는 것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정말 맛이 남은 거니까 다른 데 두다가 정말 나중에는 그냥 단수 치고 이거 막은 다음에 이렇게 그냥 넘어가서 이 한 점 그냥 줘버리고 그렇게 두는 거죠. 음? 이걸 여기를 안 밀고? 요거는 백이 이걸 지켜버리는데 그냥. 그렇죠. 뭐 이렇게 지키면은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뭐 백이 실리적으로는 조금 이득을 받기 때문에 좀 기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뛰어나가야죠. 같이 뛰고. 요거는 좀 이상해. 이거는 그냥 한마디로 요거 단수 치고 요거 치면 이 백돌이 여기가 있으면은 좀 불필요한 돌이거든요. 한마디로 이거 뭐 쌍립을 끊겠다라는 뭐 선전포고도 아니고, 이거는 뭐 그냥 이렇게 있든가 혹은 여길 있든가 이렇게 두는 게 정수겠죠. 집으로 보면은 뭐 이런 것도 이게 더 이득일 수도 있지만, 요런 데를 나중에 혹시 흑돌이 왔을 때 치중 가는 수가 있으니까 그냥 이어서 두시는 것이 낫지 않을까 싶네요. 야, 요거 확실히 실수입니다. 이거 삼 침입을 했는데 지금은 삼삼 침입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왜냐? 자, 지금 실전에 흑이 이렇게 두셨는데 상대분이 맞죠? 제가 흑이다 그러면은 요거 두고 이렇게 늘어간 다음에 이제 선수를 뽑은 다음에 예를 들어 뭐 백이 날일자를 간다. 그러면 이런데 날일자를 맞으면 여기가 커지면서 얘네가 압박당합니다. 얘네를 살리기 위해서 백은 이런 거 미는 건 어쩔 수가 없는 선택이에요. 악수죠.
이런 것까지 다 밀어줘야 된다는 건데 자연스럽게 우변의 흑집이 굉장히 통통하게 납니다. 그래서 이런 선택을 하면은 백이 실리는 차지했지만 이만큼의 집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조금 아쉽거든요. 그래서 제가 백이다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이거 안 가고 그냥 이거 갈 것 같아. 명당 자리입니다. 여기를 가놔야 이 돌에 대한 안정, 안정도 어느 정도 될 뿐더러 다음에 요런데 자꾸 약점이에요, 여기가. 그렇다고 여기 뒀을 때 흑이 뭐 이런 거 받기에는 일단 한 방 했기 때문에 이러고 나서 삼 삼 들어가면은 또 다른 맛이죠. 한 방을 해놨으니까. 지금은 이 자리가 아주 대세점처럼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가끔 마이크가 이상해서 확인을 좀 해야 돼요, 제가. 자, 이걸 밀었는데 여길 빠진다. 이상하죠? 일단 때려. 그렇죠? 한 번 더 때리고 늘면 이제는 손 빼야지. 받을 필요가 없어요. 이미 이득을 본 겁니다, 이게. 그리고 얘는 지금 축도 아니잖아. 여기에 백돌이 있기 때문에 축도 아닙니다. 받을 필요가 없어요. 지금도 역시 이거 가야죠. 이 자리는 그냥 참 너무 좋은 자리네. 이제는 지키면 백도 이렇게 같이 그냥 지켜갑니다. 요 정도는 그냥 지어주는 셈 치고, 그리고 나서 뭐 또 삼삼을 들어간다든가. 여기는 어 뭐랄까 그냥 냅두는 거예요. 굳이 뭐 축이 안 되니까 흑이 뭐 단수 치고 빠진다 그러면 뭐 다른 데 또 가고, 이 우하기는 그냥 죽지만 않으면 된다 생각하시면 돼. 문제는 지금 여기가 가장 좋은 자리라 이거지. 이 대세점. 흑이 두는 것과 백이 두는 거의 차이 엄청나죠. 받았어 이걸. 그럼 진짜 이거 가고 싶은데, 어? 뭐 이렇게까지 이걸 가놓고 손 뺄 거면 의미가 없는 수입니다. 이거 어차피 나중에 이거 두드려 맞고 여기 두드려 맞고 이런 식으로 와버리면 이게 모양이 참 모양이 좀 별로예요. 요거 조금 이상한데? 야, 거의 뭐 이거는 진짜 뭐라고 표현할까 이거 굉장히 세게 두시는 느낌이다. 그냥 여기서 만약에 이거 단수 치고 이렇게 나왔으면 오히려 백이 곤란하거든요. 얘네 어, 얘는 뭐 어찌어찌 살 겁니다. 뭐 이런 거 가고 뭐 어떻게 뭐 탄력 잡으면 어찌어찌 사는데 문제는 얘잖아 지금. 이렇게 두텁게 만들어 놓고 이런 거 하나 치고 뭐 이런 거 쳐놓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막 쉬어가면 백이 우변은 깼지만 대세를 완전히 놓칩니다. 이거는 얘 공격당하는 순간에 엄청 괴로워지는 거예요.
근데 참 결론적으로는 잘 되셨어. 상대분이 그냥 고분고분하게 받아줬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지, 조금만 화를 냈어도 백이 좀 재미없을 뻔했어요. 이런 쓸데없는 끼움수. 자, 이거 지금 기회입니다. 이거 안 받으셔야지. 아이, 받으셨네 이거. 지금은 일단 여기 넣는 게 좋습니다. 흑이 자꾸 이거 안 쳐놓고 있는데 일단 넣으셔야지. 이거는 잡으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에 이제 쉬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흑이 또 이런 거 나서 잡아야 되거든요. 그럼 일단 때리고 젖힐 때 또 때리고. 이거 잡아봐야 뭐 팔, 십, 한 열다섯 집 조금 넘는 거잖아. 열다섯 집밖에 안 돼요, 한마디로. 지금 너 이런 데만 해도 열 집 이상이고, 정말 단순하게 접근하면. 그리고 삼, 삼, 걸침, 걸침, 이게 다 얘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이게 참 이거 이런 거잖아. 쓰레기잖아요, 쓰레기. 쓰레기는 과감하게 버릴 줄 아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돌을 잘 못 버려요. 그리고 이왕이면 같은 값이면 얘네를 살리기 위해서 어떤 행마가 더 좋을까? 요런 게 조금 더 이쁘장하지 않을까요? 다음에 또 이런 식으로 또 활용한, 활용도 연속적으로 하고, 이왕 살릴 거면은 이런 행마가 더 좋다는 거죠. 얘는 너무 좀 조금 둔탁하고, 그리고 이런 돌이 이 정도 가 있어야 혹시 나중에 이 대마가 공격당할 때 안형적인 면에서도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근데 무조건 버리셔야 됩니다. 이거 아프죠. 삼, 삼 들어갔고, 이거는 밀어야죠. 그렇죠. 한 번 더 젖히고 여기서 아, 요거 치고 미는 게 있으니까 받아야겠네요. 이거 참 억울하다 이거. 너무 좀. 근데 뭐 물론 뭐 여기를 두드릴 수 있기 때문에 괜찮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아프죠. 이 단 가고, 뭐야, 단수 치고, 에헤, 이거 뭐야, 갑자기 횡재를 하셨네. 저도 가끔 바둑 두다 횡재를 하는데 이분도 갑자기 횡재를 했습니다. 자, 여기서 상대방이 이미 바둑이 좀 많이 불리하다 싶어서 일단 침투했어요. 일단 승부수 자체는 굉장히 좋습니다. 어디 둬야 될까요? 네, 이것도 물론 좋지만 요렇게 일단 쉬어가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놓으면 날일자로 가서 뭐 이렇게 가는 거고, 뭐 이러, 이것도 괜찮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일감은 이제 저는 모자를 먼저 생각을 한 거죠. 아, 날일자를 나갔을 때 어떻게 공격을, 공격을 할 것이냐. 아, 그냥 이 정도로. 뭐 바둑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놔도 괜찮습니다.
이거 뭐 붙이면 어떡하죠, 이거? 바로 붙이면은 이거 놓으면은 여길 치고 이었을 때 여기 단수를 쳐야 되는데 이거 바로 잡혀버리네. 일단 흑이 연결을 빨리 해야죠. 조금 아쉽네. 이게 바둑이 끝날 찬스였는데. 근데 지금 뭐 백의 입장에선 여기 끼어가는 수도 있으니까 이 패는 백이 완전히 꽃놀이 패잖아요. 백 뭐 져봐야 뭐 그냥 한 집 정도 손해본 거고 흑은 지면 다 죽으니까. 이거 폭탄 하나 남겨져 있네. 아, 이게 뭡니까? 이 폭탄, 폭탄을 그냥 제거를 해주셨네, 스스로. 이상하죠. 끼워가는 수를 못 보신 건지 아니면은 뭐 이게 설마 패를 부담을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백이 져봐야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그냥 정말 단순하게 이 패를 만약에 걸었어. 그럼 이거 맞고 여기 이을 때 다른 데 한 번 더 가도 훨씬 이득이죠. 근데 뭐 바둑이 지금 워낙에 또 좋기 때문에 좀 여유를 부리시는 것 같아요. 일, 이, 일단 뭐 사기생에 갖출 거 다 갖췄으니까 이제부터 뭐 장 끝내기고 맞고. 이게 모양이 참 찝찝해. 여기서 이거 단수 치고 이거 치고 이렇게 이으면 이거 다 놓고 따야 되거든요. 그럼 애초에 여기서 이 호구 친수 때문에 지금 이런 활용을 자꾸 당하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 이거 둘 때만 해도 한 집이라도 더 만드시려고 하셨던 것 같은데 결국 얘가 자꾸 발목을 잡는 거예요, 모양이. 이거 완전 수, 그냥 수가 났는데 <laughs> 이거하고 이거 두면 이거 오히려 백이 잡혔네. 이거 수 조여 가봐야 그냥 정말 단순하게 이렇게 수상전하면은 이 백이 잡혔네요. 큰일 나는 겁니다. 이게 바둑 이게 참 진짜 죽 써가지고 이거 뭐 준다고 이게 다 그런 꼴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큰일 납니다. 정말 잘 보셔야 돼, 수를. 이게 유리할 때 사단이 일어나거든요, 항상. 이거 봐, 이 사단이 일어났어 지금. 사단이 일어났잖아 이게. 이거 살아있는 걸 그리고 왜 또 두죠? 살아있는 걸 놨는데 백은 <laughs> 잡아있는 거, 아니 흑은 잡아있는 걸 따네. 아, 이거 재밌네요. 이거 안 놓으셔도 되지. 이거 여기 놓으면은 이거 뭐 먹여치고 해봐야 이거 내 집 살아있잖아요, 공도가. 약간의 해프닝이 좀 나왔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지켜서 어느 정도 이제 일단락이 된 형태고, 여기서 이제 개가를 한번 해볼게요. 뭐 실전에 스물여덟 집 반 차이면은 요 정도 가지고 어차피 역전은 아니다 이렇게 보, 이제 보여지는데, 뭐 지금도 뭐 백이 꽤 여유 있는 형세인 거는 맞습니다. 근데 문제는 어, 흑이 만약에 여기를 막았으면 어땠을까요? 막았으면 사실 승부입니다. 이건. 이거 놓고 이렇게 와야 되는데 먹여치고 요런 거 먹여친 다음에 어, 여기 먹여치고 그냥 단순하게 이렇게 하면 패예요. 그러면 전체 패가 걸려버리거든. 조금 떨리죠. 그러니까 이렇게 흑이 승부수를 날렸으면은, 아 근데 이것도 참 애매한 게 흑이 패감이 없다. 다행, 진짜 천만다행인 거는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아 그렇죠. 이거 놓으면 이걸 따놓고 이걸 둔다. 먹여칠 때 따고 이걸 딸 때 이제 패를 써야 되는데 패감이 없어요. 흑이 정말 큰 패감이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거 그냥 해소해버리고 잡을 때 이걸 온다. 이래도 아마 흑이 겠죠? 이래도 백이 유리하긴 하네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용궁을 갔다 오신 겁니다. 이 백을 잡으신 우리 구독자분께서. 그래서 아까 이 호구, 이 호구 친수 있잖아요. 이거. 이게 완전히 졌으면 그냥 패착이 되는 수였어요. 발목 제대로 잡는 거죠. 그럼 그날 잠 못 자고 아마 그러셨을 텐데 다행히 상대분이 요 정도 사이즈로 이제 했는데 뭐 아까처럼 해도 패감 때문에 어차피 지는 일은 없었겠지만 그래도 이런 거 조심하셔야죠. 호구 치는 수 요거 졌으면 이게 패착이 될 뻔한 수였습니다. 자, 뭐 어쨌든 뭐 이기신 대국이라 그런지 전체적으로 내용은 괜찮았습니다. 상변 쪽에서도 뭔가 하나 보여주셨고 크게 나무랄 데 없는 그런 내용이 아니었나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럼 요렇게 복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